장사와 사업을 하고 있는 채무자의 임대차 보증금을 압류를 해서 강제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자, 그리고 압류를 한다면 보증금 중 얼마까지 추심을 해서 채권자분들이 찾아올 수 있을까요?
고려해도 안 될 때는 이성훈 티비. 선불 없는 무료 의뢰 이성훈 티비.
안녕하십니까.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입니다. 장사와 사업 활동을 잘 하고 있는데도 계속 약속을 미루면서 돈을 주지 않는 채무자들이 있습니다. 자, 도저히 대화로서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채무자의 임대차 보증금에 압류를 하고 또 추심을 해서라도 자신의 돈을 찾아와야겠죠. 참고로 채무자가 가족이나 타인 등 제삼자의 명의로 장사와 사업을 하는 경우에 어떻게 회수를 하면 되는지 예전 돈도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채무를 회피하기 위해서 채무자가 사업자를 변경하거나 또는 타인 명의로 장사를 하는 경우에 상호소경, 조세범 처벌법, 강제집행면탈죄 등 수많은 민형사상의 문제를 제기할 수 있다고 했었죠. 자, 그런 절차를 이용해서 채권 회수를 하는 방법은 아래 링크에 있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채무자에게 돈을 받아내는 데 있어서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은 장사와 사업 활동을 하고 있는 채무자의 임대차 보증금을 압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상가 건물의 환산 보증금입니다. 상업용 상가는 거의 대부분이 월세로 임대차 계약이 이루어져 있죠. 우리나라에는 임차인을 보호하는 관련법으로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전 돈도 영상을 통해서도 알아봤다시피 주거를 하고 있는 주택임대차인은 임차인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소액임차인 보호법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상가 건물에도 소액임차인을 보호해주기 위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있죠. 상가의 경우 적은 보증금에 많은 월세를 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증금만을 가지고 판단해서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하기란 사실상 어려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상가 건물 같은 경우 보증금의 수준을 평가하기 위해서 환산보증금이란 용어가 나오게 되죠. 상가 건물의 환산보증금을 계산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월세에서 백을 곱하고 보증금을 더해주기만 하면 환산보증금이 산출됩니다. 쉽게 예를 들어보면 임차인이 보증금 일억에 월세 칠백만 원을 내고 있다고 해보죠. 그럼 월세 칠백만 원에 백을 곱하면 칠억 원이 될 것이고 거기에 보증금 일억 원을 더하게 되면 환산보증금은 팔억 원이 됩니다. 자, 이렇게 환산보증금 범위 내에 들어온 임차인은 계약갱신 요구권, 권리금 회수의 귀회보호, 임대료 증액, 상한선, 우선 변제권 등 많은 보호를 받게 되죠. 그리고 지역별로 환산보증금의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알아보기 쉽도록 지금 화면을 통해 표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채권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항이 있죠. 채무자가 거주를 하고 있는 주택임대차 보증금에 압류를 하게 되더라도 민사집행법 이백사십육 조 압류금지 채권에 따라 그 지역 소액 임차인 보증금에 해당하는 최우선 변제금은 압류 및 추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소액 임차 중인 사업장 임대차 보증금에도 압류를 제한하는 부분이나 그 한도가 있을까요? 자, 그런데 상가 건물 임대차 보증금에 대해서는 법으로 채권자의 압류를 금지하는 규정이 따로 없다는 것입니다. 즉, 채무자의 보증금 전액을 압류하고 또한 추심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채무자의 사업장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채무자의 사업장을 알아야 임대차 보증금에 압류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국세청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할 때 필요한 서류들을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사업자 등록을 할 때 해당 사업장에 대한 임대차 계약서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은 업종이 너무나도 다양해서 특별한 공간을 마련하지 않고도 집에서 노트북 한 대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 창업을 할 수도 있죠. 예를 들면 그래픽 디자인, 소프트웨어 개발, 경영 컨설팅, 마케팅업, 전자상거래 및 통신 판매업 등 사업장 소재지를 그냥 집 주소로 해서 사업자 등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향후 채무자 사업장에 유체동산 집행을 하면서 집행불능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방문을 해서 채무자의 사업장이 일반 상가 건물인지 아니면 주택인지 필히 확인을 하셔야겠죠. 또한 채무자에 대한 어떤 법적 절차, 즉 강제집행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사전 채무자의 사업장 소재지에 방문을 해서 운영 여부 및 권리관계 등을 필수적으로 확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만약 별도의 사업장 없이 채무자가 온라인 등으로 사업활동을 하고 있는 경우라면 사업자 계좌에 압류를 하거나 또는 카드 매출 채권 및 결제 대금에 대해서 압류를 하면 되겠죠. 그런 압류를 하는 방법과 절차에 대해서도 위 링크에 있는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잘 참고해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자, 채무자의 사업장 소재지를 찾을 때는 채무자와 거래를 했던 내역인 세금계산서, 거래명세서, 각종 계약서, 그리고 채무자의 사업자 등록증을 보시면 채무자의 사업장 소재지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채무자가 법인 같은 경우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서 법인 등기부 등본을 발급해서 보면 거기에 채무자 사업장 소재지가 나오게 됩니다. 혹시 채무자의 사업장 소재지를 잘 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채권자분들 같은 경우 저희 돈도 대표전화 일오구구 이오구공으로 연락을 주시면 무료로 조회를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그럼 임대인이 누군지를 알아봐야겠죠.
채무자의 사업장 소재지 임대차 보증금에 압류를 할 때는 무조건 임대인, 즉 제삼 채무자의 정보를 확인해야겠죠. 임대인의 정보를 확인할 때도 간단하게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서 채무자 사업장 소재지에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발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소유자, 즉 임대인의 정보가 나오게 되겠죠. 일반적으로 임대인 중에는 개인 또는 법인이 있을 것입니다. 법인 같은 경우는 법인 등기부 등본에 그 정보가 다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를 작성하면서 제삼 채무자에 대한 정보를 꼼꼼하게 기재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임대인이 개인인 경우 채권 압류 신청서에 제삼 채무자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까지는 전부 기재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부동산 등기부등본상에 있는 정보만 기재를 해서 법원에 제출을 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채권압류 결정문이 일반 송달 및 특별 송달을 해도 제삼 채무자에게 전달되지 않는 상황도 있겠죠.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럼 그때는 법원 보증서를 받아서 등기소 또는 주민센터에 방문을 해서 제삼 채무자의 주민등록 초본 발급 등 추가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번째는 채무자의 은행 예금 압류와 임대차 보증금 압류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채무자에게 돈을 받기 위해서 가장 많이 하는 법적 절차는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사건이죠. 그 중에서도 채무자 은행 계좌에 압류를 가장 많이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채무자 은행 예금에 압류를 하는 경우 다른 채권자의 경합이나 또는 특별한 권리관계가 없다면 은행에서 보유하고 있는 채무자의 돈을 강제로 가져올 수가 있죠. 하지만 임대차 보증금 같은 경우는 계약기간이 만료되거나 또는 해지 등의 사유로 인하여 제삼 채무자, 즉 임대인이 채무자에게 반환해야 될 임대차 보증금의 압류 및 추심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간혹 압류가 되었다고 바로 제삼 채무자를 찾아가서 돈을 달라고 하시는 채권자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분쟁이 생기거나 또는 형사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필요까지는 없다는 거죠. 우선 압류 후에는 제삼 채무자가 제출한 진술최고서의 내용을 열람해서 확인을 해보십시오. 자, 그리고 추심금 수령에 관한 내용 증명을 발송해서 임대차 계약기간 만료 및 해지 시에 채권자분의 계좌로 입금해 줄 것을 요청하시면 되겠죠. 다섯 번째는 채무자의 보증금에서 우선 공제되는 부분입니다. 우선 채무자의 보증금이 많이 남아 있어야 채권자분들이 가져올 수 있는 돈 또한 많겠죠. 그런데 부동산 임대차에 있어서 임차인의 보증금은 월세와 관리비, 그리고 임차한 건물의 멸실이나 훼손 등으로 인한 손해배상 등 임차인의 모든 채무를 담보하는 것입니다. 별도의 의사표시가 없더라도 임대인은 당연히 공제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채권자분들이 채무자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해서 압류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을 임대인이 다 공제를 하고 주게 됩니다. 이 내용에 관해서는 대법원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 선고 사건번호 이천사 오육오오사 판결에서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무자가 장사와 사업활동을 하면서 돈을 주지 않는 경우라면 꼭 보증금에 압류를 해야 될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우선 압류가 되면 채무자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되고 또 난처한 상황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채무자들은 월세와 관리비를 계속 내야 할지 고민을 하겠죠. 만약에 꼬박꼬박 잘 낸다면 보증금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고 계약 만료 후에 자신의 보증금을 채권자가 온전히 다 가져갈 것이라고 당연히 생각할 것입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임차료를 삼 개월 이상 내지 않는다면 집주인이 분명히 나가라고 할 것이고 또한 법원을 통해 명도소송 등을 진행할 거라고 생각도 하겠죠. 그 외에도 채무자는 사업자를 바꿔야 되나 아니면 임대차 계약서를 변경해야 되나 하면서 수많은 고민을 하겠지만 압류가 들어온 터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채무자 입장에서 더욱더 심각한 건 다음과 같은 경우일 겁니다. 자, 만약 예를 들어 특히 요식업 등의 장사를 하는 경우에 바닥 권리금 혹은 시설 권리금 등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압류로 인해서 임대차 계약이 해지가 되고 장사하는 곳을 급하게 비워줘야 되는 상황이라면 권리금을 단 한 푼도 못 받고 나와야 되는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채무자가 그냥 포기를 하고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해서 다른 사람 명의를 빌려 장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권리금이나 시설 비용이 또 들어가겠죠. 하물며 채권자가 채무자 자신이 장사와 사업활동을 하고 있는 것을 또 파악해서 민형사상의 문제를 제기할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제대로 장사를 하기도 힘들 것입니다. 자, 위 내용처럼 채무자에게 돈을 받기 위해서는 채무자에 대한 면밀한 조사와 분석을 하고 내 권리를 찾기 위해서 움직여야 하겠죠. 판결문 등의 집행 권한을 서랍에 넣어둔 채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채권자에게 돈을 주는 채무자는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는 법적 절차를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발생되는 여러 가지 상황을 예상하고 또 어떻게 컨트롤하면서 협상과 합의를 이끌어낼지가 채권 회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채무자가 사업장 등을 운영하고 있지만 임대차 계약을 다른 사람으로 한 경우에 대한 법적 절차 방법, 그리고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하여 채무자의 임대차 계약을 강제로 해제시켜버리는 등 다양한 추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처럼 세상에는 채권 회수에 대한 수많은 절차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을 비관하거나 자신의 돈을 쉽게 포기하는 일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